질문 있으실까요? 네, 최민식 기자님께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.
네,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. 그 대통령님께서 최근 정의로운 통합을 강조를 많이 해오셨는데 사실 이번 기자단 투표에서는 그렇게 많이 스티커를 받지 못했거든요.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또 대통령님께서 취임 삼십 일 기자회견에서부터 그 특별감찰관 임명 문제를 말씀을 해오셨는데 사실 대통령실의 의지가 좀 지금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는 혹시 좀 기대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그러면 제가 답변해야 될 것 같아서요. 정의로운 통합이 더 잘 되어야 된다 이런 취지의 질문 맞죠? 네, 그러니까 질문에 많이 지지가 없었다는 것은 그만큼 잘 된 것 같지는 않다. 더 정의로운 통합을 노력해야 된다. 이런 취지가 잘 되고 있, 잘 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인 것 같고, 그런 말씀이라면 저희도 더 정의롭게, 아, 그리고 하지만 국민들이 통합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은 게을리하지 않고 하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특별감찰관 말씀하셨는데 저희는 꼭 하겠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거듭 확인드립니다. 절차를 기자님들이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국회에서 추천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. 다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국회가 빨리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그분을 특별감찰관으로 모시고 보다, 어, 투명한 그러면서도 정, 어, 올바르게 대통령실을 이끌어 나가는데 도움을 받고 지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